안녕. 멜번 왔어요. 멜번. 호텔이 굉장히 좋은데요? 추워. 헉, 엄청 좋다, 호텔이. 짱이다. 안녕 여러분. 저 멜번에 도착했어요. 멜번에 도착을 해서 바로 씻지도 않고 친한 동생이 있어서 만나러 갈 거예요. 그 친한 동생이 9시에 끝난다고 해가지고 그때까지 조금 한 2시간 정도 시간이 남았거든요. 여기서 한 2, 30분 거리여가지고 조금 다행이긴 한데 지금 조금 쉬다가 갈까 아니면 마트를 갈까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졸리긴 한데 일단은 아마 마트를 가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면 살 것도 있고 여기 또 팀탐 맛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럼 슈퍼마켓에 가서 팀탐을 사고 기다려야겠다. 그게 좀 낫겠죠? 오늘 비행의 스토리는 제가 굉장히 시니어였어요. 그 비행에서 선배였는데 한 명 new joiner 분이 galley를 잘 못하겠다고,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제 완전 재앙이 될 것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냥 galley를 자원을 해서 galley를 했습니다. 근데 CS도 너무 좋고 사무장도 좋고 부사무장도 너무 좋아가지고 굉장히, 그리고 또 친구랑 같이 했단 말이에요, 비행을. 그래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비행이었습니다. 승객들도 밤비행이어가지고 굉장히 젠틀하고 좀 좋았던 그런 비행이었어요. 하지만 20시간의 비행시간이라는 게 너무 아쉬운 점. 어떻게 14시간 비행했는데 20시간 layover가 있는 거지? 그게 조금 아쉬워. 그 다음에 내일 또 아침에 가가지고 친구랑 밥 먹고 비행 준비하고 그 다음에 바로 또 비행을 해서 14시간을 날아갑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 이따 봐요. 안녕. 나갈 때 다시 켤게요.
와, 도착했어요. 트램 타고 도착했어. 배고파가지고 일단은 세븐일레븐부터 가서 뭘 먹어야겠어. 배고파. 우와, 슬러시가 있네. 거의 한국인들이. 에? 우와, 공차도 있어요, 여러분. 저 발 삐지 않게 조심하고. 아, 여기가 차이나타운인가 봐요. 맞네, 차이나타운이네. 공차 사서 들어가야지. 헐, 지파이야. 지파이 먹을까? 공차 왔어요. 되게 맛있을 것 같아. 배고파. 너무 배고파. 종류도 되게 많네.
Carrot are sugarless
엄청 커요. 짱 커, 짱 커. 오랜만에 먹는 공차. 술집 느낌인 것 같아요. 바로 나오네. 진짜 맛있다. 쇼핑을 좀 해볼까? 네. 실화야? 오이 많이 싫어.
신기하다, 진짜 많다. 와, 진짜 대박이다. 맛있겠다. 한국 코너도 있네. 초고추장, 쌈장, 김밥김, 맛있다. 팀탐을 사고 싶은데 팀탐이 없네. 이거 그 길거리에 사람도 없네.
Bowel cancer. Is that called bowel cancer?
김밥 맛있고. 이거 뭐야? 맛있겠다. 우와, 본가도 있어. 아, 있네. 아마 지금 친구를 만나러 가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많네.
이렇게 모자를 쓰고
아, 근데 모자 그렇게 포켓몬 지우처럼 써야 돼? <laughs> 아, 여기도 waiting 있네요.
봅시다. 하나도 안 보여. 후라시 켜주세요.
뭐야, 정말 하나도 안 보여.
아, 후라시 켜주세요.
후라시. 후라시, 후라시.
소세지 샐러드 먹.
Where's number one? 여긴데? 어디로 가는 거야?
졸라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었네.
안 들어가. 아, 야, 파인애플 티?
다 맛있어? 야, 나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이거 약간 샤브샤브 느낌인가?
건방지게 자리 잡아야죠.
야,
아, 실내 왔으니까 유교니까 머리 뺄게요.
기다려.
아, 강아지라고.
<laughs> 기다려. 기다려. 오케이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
아, 언니 이거 했었어야 되네.
뭐야, 그게? 아, 기름칠.
이거 아니야? 괜찮아요. 움직여야 되니까.
샵샵.
이거 기름 고기 아니야? 알고 보니까? 삼겹살 아니야?
그것도 구워 먹는 거 아니었어?
몰라. 그냥 먹어도 돼. 오리 같다, 오리.
근데 이거 허파는 뭐야? 허파 존나.
응? 그냥 막 별거 다 넣은 거 같아. 이게 내가 좋아하는 손님이야.
와, 맛있겠다. 먹어보세요.
아, 근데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네.
전에 그니까.
<laughs> 너무 싫다.
너 vegetarian이야? <laughs> 아, 내가 아는 근영이는 vegetarian이 아닌데.
저 pescatarian이야.
<laughs> 아, pesco랑 그 차이가 뭐야?
pesco는 해산물까지만 먹을 수 있는 사람.
아.
Vegetable and 해산물. 고기는 못 먹고.
야, 근데 이거 vegetable 해도 돼. 너무 맛있어.
너무 맛있다.
와, 뭐야?
맵다, 근데.
뭐야? 한국 입맛 아니야? 없어졌어? 또 호주 입맛으로 퇴치된 거야?
진짜 웨스턴이에요. 진짜 맵다, 언니.
안 매운데? 진짜로? 하나도 안 매워.
이게 안에 밥, 아니, 밥만 먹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?
왜 이렇게 쳐다봤어? 옆에 테이블.
우리 따라하는 거야.
먹고 싶냐? 시키지 그랬어.
아, 이게 막창이네. 막창이랑 얘랑 염통 같은데?
아, 막창 튀김.
소스 봐. 아이, 고군분투 하시네요?
아, 익었다. 언니 먹어봐.
<laughs> 아, 기미 상황으로 주지 말라고.
<laughs> 먹어봐, 먹어봐.
익었다 하면서 뒤에 물음표 붙이지 말라고.
<laughs> 먹어봐, 먹어봐.
<laughs> 알겠어.
아, 설렜네. 먹어봐요.
아, 오케이.
알려줘. 식감이 어떤지.
아, 오케이. 알겠어, 알겠어. 식감 맞지?
익었어?
어, 익었어, 익었어.
아, 됐어, 됐어. 내가 먹어볼게요.
와. <laughs>
야같다. 아, 맛있다.
맛있다.
닭갈비 아니야?
이거 뭐야? 먹어보자.
음! 안 익었네.
막창. 안 익었어.
아, 맛있다.
이거 되게 상큼하다.
내가 싫어할 것 같아?
먹지 마. 내가 다 먹을래.
멸치액젓 같은 맛이야?
<laughs> 아니, 내가 다 먹을래.
냄새가 여기까지 나.
맛있어.
아니, 근데 그거 알지? 어렸을 때 친한 사람이랑 성인 되고 친다?
아, 내가 그 항공권 보내줘.
아니 근데
Pay for the table one, I think.
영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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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산 계산.
이렇게 계산기를 두들겨서 하는 거 처음 봐. 솔직히 없어.
약간 그거네.
Can I do some card, please? We have cash card on card 1.4. Yeah, that's alright.
잘 먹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
댓글 나왔어요?
<laughs> 아, 맛있는 거 사줄게. 아우 정말.
No, that's alright. Thank you.
맛있는 거 사줄게. 아유. <laughs> 또 이제 영인의 집으로. 영인의 집에 갔다가
아, 옛날에 살던 집 좋았는데 그거 어떻게 잘 수 있는데 그죠?
아, 또 어떻게 좀 해봐.
근데 좀 차?
<laughs> 할 수 있잖아. 특기잖아. <laughs> 빨리 얘기하면서 내보내자고.
나가도 돼요? 내가 어떻게
아, 여기 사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 여기 사는 거 아니었어?
오피스 area.
<laughs> 아, 나 여기로 가는 줄 알고 약간 좀 설렜는데.
깜찍하죠?
근영이가 방으로 들어갔어요. 저는 앉아서 기다리라 해가지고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. <laughs> 맨바닥에. 손님 대접을 아주 잘하는 근영이에요. 정말 손님 대접을 아주 잘하죠. 아, 왜 이렇게 카메라 렌즈가 뿌였냐? 카메라가 이게 고장이 났나? 그런 것 같은데. 그래서 근영이를 만나러 갈 거예요. 아, 근영이? 그래서 맛있는 거 사줘야죠. 근영이가 많이 우선 돈 썼어. 언니가 돼서 맛있는 거 사줄 거야. 진짜 짜증나. 근데 여기
일할 때 이렇게 신축성 있는 팬츠 입어줘야 돼. 그거 불러야 돼.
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는 거지?
아, 얼굴 안 나와요?
아, 얼굴 안 나오지. 얼굴 안 나오게 찍고 있어. 근데 그 방금 엉덩이 나왔어.
궁뎅이 긁는 거 나왔어.
아, 오케이. 왜 이거 실화야? 아니 수영했냐고.
아니, 말하니 물마개가 없어, 언니. 이거 왜?
너 저거 수건으로 애처롭게 가린 거 봐, 그 와중에. 아, 어떡해.
없어져.
아, 또 내가 또 뭘 혼내?
이게 호랑이지.
아, 씨. 또 약간 영상 켜져 있다고 약간 좀 그러네.
명품인데.
<laughs>
호랑이. 이거 근데 물쓰레기 없어.
어, 있을걸?
그러지 말자. 내 돈도 아닌데 뭐.
그럼.
왜 저기
그럼, 맞지.
쓰레기 아니야?
응, 맞아.
피부 사주세요. 피부 너무 건조해요.
아, 누가 소주를 이렇게 마셔요? 저요. That was me. 짠! 아주 gorgeous하게. 근데 우리 안주도 안 뜯고 소주부터 까는 거 알지? 오, 오.
어. 달다.
망했다. 야, 이거 뭐야? 진짜 맛있다.
근데 소주 아닌 것 같아.
응, 그냥.
우리 근데 너무 그 짠 걸 하나도 안 해서 너무 단 거만.
아, 이럴 줄 알고 salt and vinegar 사왔잖아. 그리고 이것도 sour이잖아. Sour.
아, 진짜 어떡하지?
왜? 맛있어?
아, 너무 다.
응.
이거 다 썼는데?
My YouTube.
됐어.
원래 진짜 찐친들은 안 보더라. 오글거린다고.
왜 안 나오지?
내가 보내줄게. 아, 진짜?
몇 거야?
아, 왜 내 유튜브 보냐고!
그리고 나서도 뭐.
아, 진짜. 아니, 집중하지 말라고. 아, 나한테 집중해주면 안 돼? 아, 나한테 집중해줘. 아, 들은 척도 안 하네?
야, 지금 인터넷 보고 있는 거 모르세요?
아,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즐거워하세요.
잘생겼는데.
아, 선생님. 아, 내가 그게 아닌 거지? <laughs> 오케이.
친구야? 어떻게 사귄 친구야?
어, 비행스.